안녕하세요. 김강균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부동산에 가압류 등기가 된 경우 대응에 대해 알아봅니다. 가끔 자신의 부동산에 다른 사람이 가압류를 했다면서 상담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어떻게 소유자인 자신에게 확인도 하지 않고 가압류, 가처분 등기가 될 수 있느냐며 억울해합니다. 하지만 가압류, 가처분과 같은 보전처분은 그 상대방인 채무자에게 알리지 않고 바로 등기가 되는 것이 특징입니다. 가압류, 가처분은 상대방인 채무자의 재산 처분을 막기 위한 목적으로 하는 것이기 때문에 채무자가 모르게 신청하고 등기까지 되는 것입니다. 상대방인 채무자에게 가압류, 가처분을 신청한다는 걸 미리 알리면 가압류, 가처분 등기가 되기 전에 처분해 버릴 수도 있겠지요. 이처럼 채무자 모르게 절차가 진행되는 특성을 밀행성이라고 합니다. 일단 가압류가 되면 소유자는 그 처분이 현실적으로 어려워지기 때문에 조속히 가압류를 없애고 싶어 합니다. 소유자는 가압류를 어떤 절차를 거쳐 없앨 수 있을까요? 가압류 이의. 가압류 이의는 가압류를 인용한 결정에 대한 불복 절차입니다. 그 사유에는 제한이 없습니다. 보통은 채무가 없다는 것이 그 이유가 될 것입니다. 신청 시기에 제한도 없습니다. 가압류가 있으면 언제든 할 수 있습니다. 사정 변경에 따른 가압류 취소. 가압류 취소는 유효한 가압류가 있은 후의 사정으로 가압류를 실효시키는 것입니다. 가압류 이유가 소멸되거나 그 밖에 사정이 바뀐 때는 채무를 변제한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또한 가압류 결정에는 일정 금액을 담보로 제공하면 가압류를 풀어준다는 기재가 되어 있는데 이 금액을 제공한 다음 가압류 취소를 신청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가압류가 된 후 삼 년간 본안의 소를 제기하지 않는 경우에도 가압류 취소를 신청할 수 있습니다. 제소명령에 따른 가압류 취소. 채무자는 가압류 법원에 제소명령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 제소명령은 보통 이 주의 기간 내에 채권자가 본안소송을 제기하라는 명령을 하게 되고 이 기간에 채권자가 본안의 소를 제기하지 않으면 이를 근거로 가압류를 취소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부동산에 가압류 등기가 된 경우 대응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관련 내용이 궁금한 분들은 상담 바랍니다. 감사합니다.